형은 여기서 그냥 힘은 있는데 힘을 안 모아오고 위에서 왔다가 안으로 왔다가 펄럭이는 펄럭 펄럭 암스윙을 많이 했는데 지금 몇, 몇 개 쳐보니까 손 안 써서 거리 가는 걸 형이, 형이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어? 얘가 여기서만 하라고 하네? 가 하니까 여기야. 그러면 여기서 하체 회전해서 왼무릎 뒤로 빠지고 골반 빠지고 이 어깨도 약간 빠질 때 팡 맞으면 끝이에요. 이거를 유지하려고 하다 보니까 선수들은 스윙이 탁, 더 세면 탁, 더 세면 탁, 탁, 탁 이렇게 올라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치지 말자는 거예요. 페이스 영 도 열리는 거. 손목을 잘 안 쓰면 어? 다치네? 이 부분에서 형은 오른손을 썼을 수도 있다라고 저는 가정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추론해 볼 수 있다라는 거지. 왜냐? 어? 우측인데? 아, 오른손 써야지? 하다 보니까 이게 빨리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는 형을 여기서 이렇게 만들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되게. 그러려면 와서 허리 회전해서 모든 것들이 빨리 가고 맨 마지막에 헤드가 딱 따라와서 이렇게 그대로. 그러니까 내가 추구하고 싶은 건 이렇게 약간 열리더라도 몸을 이용해가지고 이걸 스퀘어하게 만들어서 그대로 가고 싶은데 이게 너무 심하잖아. 그러면 드라이버는 더 심해져. 근데 형, 그렇지.
손을 자꾸 이렇게 쓴단 말이잖아.
그러니까 손을 너무 과하게 쓴.